기자님들께서 귀하신 시간 내주신 만큼 오늘 행사에는 따로 소개가 필요하지 않은 두 분, 우리나라 유방암 진료 환경을 이끌고 계시는 서울대학교 병원 임석아 교수님, 삼성서울병원 박연희 교수님 모셨습니다. 이사에서 대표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박수로 이자트 아젠 대표이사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Izzat Azen, the Manager and President of Roche Korea. Thank you all for uh, joining us today. I especially appreciate you taking this time during your busy schedule um, to attend this press conference related today mainly to the reimbursement of Phesgo for the treatment of breast cancer patients in Korea.
안녕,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페스고의 유방암 급여 기념 기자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I also want to thank the Roche team, who was very dedicated and worked very hard to make also this happen with collaboration with all the bodies that I just mentioned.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여러 이해, 주요 이해 당사자분들과 함께 협업하면서 이와 같은 급여 승인을 성공적으로 이루어낸 로슈팀에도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Going forward, we aim to provide innovative medicines and personalized healthcare solutions in line with this vision, and we commit to continue our efforts together with our partners in order to bring this also to the Korean patients.
앞으로도 저희
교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하고 있고요. 왼쪽 표에서 보시면 어제자로 업데이트된 이천이십가 헐투 양성 유방암이고, 헐투 양성 유방암은 실제로 상당히 공격적이고 완치가 되었다 하더라도 재발이나 전이가 상대적으로 흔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유방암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헐투 양성 유방암은 저희가 전공의 시절부터 지난 이십 년 동안 상당히 많은 발전을 해왔고, 저희가 전공의 시절 사용하던 안스라사이클린 사이톡산으로 전체 생존 기간은 중앙값이 일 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한국에 들어왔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사실 오늘 처음 또 다시 하, 다시금 이렇게 알게 해서 이렇게 유방암을 치료하는 종양내과 의사로서 매우 그 말씀을 앞서 드렸던 것처럼 이제 어, 두 가지의 표적 치료제가 하나로 묶이면서 그것이 아이브이가 아닌 그 subcutaneous 그 백신처럼 됐을 때 그것이 가지는 의미가 어떤 게 있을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이제 앞서 임성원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내용을 어떻게 보면 좀 풀어 쓴 내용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퍼제타와 허셉틴이 이제 neoadjuvant와 adjuvant, 그 다음에 또 metastatic setting에서 이렇게 중심에 원을 그리는 clinical trial에서 이제 환자를 놓고 어떤 rationalization이 되면서 한편으로 어, 하이브리드 형태로 병용해서 발달해 온 것 또한 사실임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어, 프로 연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실 맨 처음에 이제 로슈가 에서 한국 로슈에서 얘기를 했을 때 저도 이제 그 medical oncologist로서 아, 이거는 근데 scientific endpoint도 하나도 없고 그다음에 우리처럼 병원에 다 와도 되는데 이걸 굳이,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았던 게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엠오가 허가가 돼 있지 않고 우리 병원, 저희 병원에 affiliate 된 간호사가 아니면 알엔의 자격증이 있더라 그래도 그 에스엠오를 이용해서 환자한테 약을 주입하는 거는 illegal합니다. 그래서.
또는 시간을 절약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또 바꾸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두 시간 쭉 때문에 시간이 없는 촉박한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빈 위주로 와보세요.